안녕하세요. 그누애NCS의 그누애입니다. 오늘은 공부 영상이 아니고 조금 다른 일상적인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어, 바로 제 특별한 친구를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지난 사 년 동안 제 발이 되어준 아주 소중한 친구인데요. 오늘 기념할 게 생겨가지고 이렇게, 어, 기록에 담아두려고 합니다. 그럼 한번 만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찍기 위해서 일부러 지하 주차장 중에 가장 사람이 없는 지하 육 층에다 주차를 했습니다. 차도 없고 사람도 없어가지고 영상 찍기 딱 좋을 것 같아서 선택을 했고요. 이제 다 왔습니다. 제가 사 년 동안 신세를 진 친구고요. 그럼 스펙을 먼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름은 누에카라고요. 그누에카였는데 친구들이 부르기 쉽도록 누에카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그리고 차종은 그랜져 티지고요. 이천육 년식입니다. 이천육 년식이면은 지금 나이로 열여섯 살인데요. 중학교 삼 학년이나 벌써 됐고 내년에는 고등학교 갈 나이라고 하면은, 어, 엄청 나이가 많구나라고 실감을 하실 거예요. 그리고 주행거리는 오십만 킬로인데요. 오늘 영상 찍게 된 이유도 바로 이 오십만 킬로를 기념하기 위해서입니다. 엔진은 브이식스 엔진 이천육백오십육 씨씨 이 점 칠이라고 부르고 있고요. 변속기는 자동 오 단, 전장은 사천팔백구십오 밀리미터입니다. 요즘 나오는 소나타나 케이 파이브가 전장이 사천구백 밀리미터거든요. 옛날에는 와 언제 소나타랑 케이 파이브가 그랜저보다 커질까 했는데 지금 그 시기가 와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럼 이제 설명을 드렸으니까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천육 년식이지만 스마트키가 있어서 손잡이에 손을 넣으면은 이렇게 문이 열리고 있습니다. 괜찮죠? 이제 운전석에 앉았는데요. 실내를 잠깐 보여드리면은, 어, 열여섯 살을 감안했을 때는 꽤나 괜찮은 느낌이고요. 여기에 기본형 매립 내비게이션도 있습니다. 근데 요즘 나오는 자동차들이랑 비교하면은 상당히 올드하죠. 저 예전에 작년에 케이 파이브 하이브리드를 한번 앉아봤는데 무슨 우주선에 탄 것 같은 느낌이더라고요. 이 차와 저랑 관련된 썰을 몇 가지 들려드리면은 제가 이천십이 년 일월 사일날 면허를 취득을 했어요. 그리고 한 이 주 정도 있다가 처음으로 혼자 몰아본 차가 이 그랜저가 되겠습니다. 어, 그때부터 인연이 시작된 것 같은데요. 그때 아버지께서 어깨 수술을 하셔가지고 운전을 못하는 상황이었는데 설날이 돼가지고 제가 설날 연휴 동안 한 천오백 킬로미터 정도 운전을 했나? 그렇게 하니까 어, 이제 딱 감이 생겨가지고 운전을 그때부터 쭉 계속 했던 것 같아요. 군대에서도 휴가 나와가지고 운전하고 그랬었거든요. 물론 이 차가 아니고 다른 차였지만요. 그리고 몇 년이 지나서 십칠 년도 설날 때, 십칠 년도 일월 말쯤에 제가 이 차를 받았고요. 그때가 제 기억으로는 사십일만 팔천 정도였나 그랬는데 사진첩을 뒤져보니까 사십이만 킬로짜리가 있더라고요. 어, 그걸로 제가, 어, 받았고요.
그리고 한 사 년 이 개월 만에 한 팔만 이천 정도를 주행을 해가지고 지금 딱 오십만 킬로가 되었습니다. 자, 오십만 킬로라는 숫자가 정말로 대단한 숫자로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이게 제가 기억하기로는 한 사 년 십만 정도 된 중고차를 아버지께서 가져오셔가지고, 어, 한 칠 년 정도 동안, 칠 년 동안 한 삼십이만 정도를 주행을 하셨고요. 나머지 사 년 동안 제가 팔만 킬로를 타가지고 오십만 킬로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말씀드린 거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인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차를 뒤져가지고 자동차 등록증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개인정보는 가린 상태이고요. 오른쪽 위에 최초 등록일 보시면은 이천육 년 오월 이일이 돼 있죠. 그래서 이천육 년에 등록했고 생일은 오월 이일이다. 생일이 오월 이일이라는 건 저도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차종은 그랜저고요. 길이는 사천팔백구십오 밀리미터, 중량 천구백사십오 킬로그램, 거의 이 톤이네요. 배기량은 이천육백오십육 씨씨, 백구십이 마력이고요. 육 기통의 휘발유 연료를 쓰고 있습니다. 연비는 구 점 사라고 하는데 음, 요즘은 좀 많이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물론 시내 주행을 많이 하면 더욱 그렇게 느껴지겠죠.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오십만 킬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카운트 한번 해볼까요? 오, 사, 삼, 이, 일. 오른쪽 밑에 오십만 킬로 보이시죠? 어, 저도 이게 가까워질수록 되게 두근두근 거렸는데요. 근데 이 카운트 오, 사, 삼, 이, 일 찍기 위해 가지고 일 킬로미터마다 막 버스 정류장에 서고 해가지고 겨우겨우 찍었습니다. 오십만 킬로를 타보니까 물론 제가 다 탄 건 아니지만은 오십만 킬로를 달성해보니 뭔가 좀 뿌듯하기도 하고 자랑거리도 되는 것 같아요. 뭐 나이 드신 분들이 타도 정말 대단하다는 소리를 많이 하시고요. 언제까지 탈 거냐고 많이들 물어보시거든요. 언제까지 탈지는 저도 정확하게는 모르겠습니다. 제가 이 차를 타면서 정말 궁금했던 게 제로백이 몇 초가 나올까 했어요. 유튜브에 영상을 검색해보면은 그랜져TG 같은 경우에 제로백이 한 십 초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도 제 차는 연식도 좀 됐고 주행거리도 많기 때문에 그거보다는 조금 덜 나올 것 같긴 한데요. 뭐 궁금하니까 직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로백에 이어서 연속으로 브레이킹까지 한번 해볼게요. 그랜져TG 같은 경우에는 브레이크가 좀 밀린다라는 평이 많으니깐요. 제로백은 십 점 삼 초가 나왔습니다. 다음은 브레이킹 테스트입니다.
브레이킹 테스트는 삼 점 팔 초가 나왔습니다. 제가 사 년 동안 그랜져 티지를 타면서 장점을 세 가지 정도 꼽아봤습니다. 첫 번째는 크고 편하다예요. 저는 차가 크고 편하거나 작고 재밌거나 둘 중에 하나면 좋겠다고 평소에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 그랜져 티지는 크고 편한 그런 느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천육 년에는 제네시스가 없었어요. 그 말인즉슨 에쿠스 바로 밑에 그랜저였고 그랜저의 위상이 지금보다 조금 더 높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혹시 그런 광고 보셨을지는 모르겠는데 잘 지내느냐는 친구의 말에 그랜저로 답했습니다. 이 광고가 있죠. 그 광고의 모델이 바로 이 그랜져 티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공간도 되게 넓어가지고 앞좌석, 뒷좌석, 트렁크 모두 넓고요. 그리고 쇼바도 되게 소프트한 느낌이어가지고 많이 꿀렁꿀렁거려서 승차감도 꽤나 좋은 편입니다. 두 번째는 가격이 저렴하다는 건데요. 어, 중고차 사이트에 보시면은 그랜져TG 이 정도 연식에 한 이십만 킬로미터 정도 탄 게 이백만 원도 안 하거든요. 그래서 뭐 첫 차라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하고요. 사회초년생들도 부담 없이 편하게 탈 수 있는 그런 차라고 생각합니다. 어, 한 삼, 사 년 정도 된 케이쓰리나 아반떼급만 사도 천만 원 훌쩍 넘어가는데 요 정도 되면은 정말 적은 투자로 좀 편하게 탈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쿨할 수 있다는데요. 조금 생소한 느낌이죠. 어떤 느낌이냐면은 누가 만약에 제 차를 긁고 갔어요. 저는 별 신경 안 씁니다. 어, 저도 평소에 일을 하면서 비포장도로나 농로 같은 곳에서 나뭇가지에 외부가 많이 긁히고 하는데요. 저는 전혀 신경을 안 써요. 왜냐면은 그만큼 얘가 감가상각이 전혀 되지 않는다라는 그런 느낌. 그래가지고 조금 더 편하게 어, 신경 좀 덜 쓰고 탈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단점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연비가 낮다는 거예요. 공인연비가 구 점 사인 걸로 알고 있는데요. 오래 타기도 했고 주행거리도 많다 보니까 연비가 조금씩 내려간 느낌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한 오백 킬로미터 넘게 타면서 한번 측정을 해보니까 한 팔 정도, 딱 팔 정도 나왔어요. 이것도 뭐 고속도로도 타고 그다음 국도도 타고 시내도 타고 좀 균형 있게 한 느낌이고요. 시내만 타면 제 생각에는 칠이 안 나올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연비가 낮기 때문에 유류비는 조금 많이 나올 수 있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블루투스가 없다는 점이에요. 다행히 기본 내비게이션은 있지만은 블루투스가 없다는 게, 어, 이 휴대폰은 좋지만은 그 휴대폰과 자동차 사이에 연결고리가 없다는 그런 느낌인데요. 그래서 음악을 좀 크게 듣고 싶어도 듣지 못하는 좀 그런 슬픈 상황이 발생하고는 합니다.
요즘 뭐 애프터마켓 제품으로 뭐 라디오 주파수 연결해가지고 블루투스를 잡을 수 있는데 해봤는데 그렇게 썩 괜찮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포기하고 그냥 편하게 휴대폰으로 음악을 듣고 있는데요. 다음 차는 무조건 블루투스 있는 걸로 하고 싶습니다. 마지막 단점은 잡소리가 있다는 건데요. 이거는 솔직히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나이가 들면은 뭐 관절도 조금 안 좋아지고 그런 느낌처럼 어, 차의 하체도 조금씩 부식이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부품들이 좀 녹슬기도 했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일부 부품들은 조금 닳아서 없어졌을 수도 있고, 그리고 또 차체 내에서도 잔진동이 조금씩 일어나기는 해요. 근데 이거는 충분히 감안하면서 탈 수 있다. 왜냐하면은 이런 단점에 대비한 장점들이 저는 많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어, 그럼 지금까지 해가지고 제 그랜져TG 누에카의 오십만 킬로 기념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어, 잘 봐주셨다면은 좋을 것 같고요. 다음에는 또 다시 공부 영상으로 돌아올 거고, NCS 영상, 그리고 뭐 집들이, 랜선 집들이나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그누 엔씨에스의 그누였습니다.